자, 이제 3장 행정행위 효력과 하자 가봅시다. 테마 88이고요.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공정력이죠. 자, 대표 지문입니다. 행정주체 의사는 비록 그 성립에 하자가 있을지라도 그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하여 무효, 당연 무효라고도 하죠. 되지 않는 한 권한 있는 행정기관이나 법원에 의하여 취소될 때까지는 유효한 행위로 통용되는 효력을 공정력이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내용이죠. 자, 그래서 이제 하자가 있더라도 중대 명백한 하자 있는 행정행위까지 가면은 공정력이 인정되지 않고 그 정도까지 되지 아니하면 그냥 취소 사유 있는 건데 취소 전까지는 유효라는 공정력이 발생하는 거죠. 자, 그리고 조세부과 처분이 비록 위법하다 하더라도 그 하자가 중대명백하여 무효가 되지 않는 한 일단 상대방은 세금을 납부하여야 할 의무를 지는 거죠. 공정력 때문 맞습니다. 자, 관련 지문입니다. 어떤 행정행위에 공정력이 발생하면 그 처분을 한 처분청이라도, 처분청은 공정력을 깨부실 수 있죠. 공정력을 깨부실 수 있는 기관이 이 권한 있는 행정기관이나 법원인데, 이 법원도 항고소송 담당 법원, 뭐 그 중에서도 취소소송 담당 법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 권한 있는 행정기관이라고 하면은 처분청, 그리고 상급청, 그 다음에 행심위, 여기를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틀렸고요. 4번 공정력 입증 책임 분배 관련 지문이 이제 좀 다양한 쪽으로 이렇게 가지가 뻗어지는 거다. 이제 가보시죠. 입증 책임 분배와 관련이 없다입니다. 입증 책임은 이제 입증 책임 분류설에 따라서 따로 검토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 입증 책임 분배와 관련이 있다라는 학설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주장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고요. 자, 공정력은 행정행위에만 인정해요. 그러니까 청구법권공에서 그 권에만 인정되는 거고, 비권력적 행위, 사실행위 이런 건 행정행위 아니잖아요. 그렇게. 그래서 또 이런 걸 보면서 아, 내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뭔 말인지 좀 애매하다. 이제 이런 걸 여기서 자꾸 판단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근데 테마 89 행정행위 이제 구성요건적 효력인데, 이 구성요건적 효력을 판례는 아예 언급을 안 하죠. 근데 이제 요거 주장하시는 분들은 공정력과 구성요건적 효력이 다르다라고 하면서 공정력은 이제 행정의 상대방이 취소 사유 있는 행정행위 함부로 부인하지 못하는 거고, 그리고 구성요건적 효력은 여기 나오는 대로 유효한 행정이 존재하는 이상 모든 국가기관, 다른 국가기관이 그거를 존중해서 이제 함부로 효력 부인하지 못하고 그게 유효하다는 전제하에 자기 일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걸 구성요건적 효력이라고 하죠.
자, 구성요건적 효력 유사지문 행정행위 유무효를 불문하고, 어휴, 뭔 소리야. <laughs> 무효일 땐 인정 안 되죠. 그 다음에 2번 법무부 장관이 A에게 귀화 허가를 해줬어요. 요게 행정행위죠. 처분. 그리고 귀화 허가가 무효가 아니라면 귀화 허가가 모든 국가기관을 구속한다. 그래서 다른 장관, 법무부 장관 말고 다른 장관이 A를 우리나라 국민으로 보아야 하는 효력. 요거는 행정의사의 존속력이 아니라 이제 구성요건적 효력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관련 지문. 자, 행정행위 효력으로서 구성요건적 효력과 공정력은 이론적 근거를 법적 안정성에서 찾고 있다는 공통점. 틀린 거거든요. 까다롭죠, 이런 문제. 그러니까 요 구성요건적 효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문제에 나왔던 것처럼 국가기관 간의 권한 존중에서 그 근거를 찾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국민에 대한 그 효력 따로 떼서 존속, 아니 구성, 아, 왜 이래. 공정력이라 그러죠. 뭐 이렇게 용어가 많아. 아이 진짜 짜증나. 공무원 왜 하려 그러는 거예요? <laughs> 하지마 하지마. 갑자기 화가 나네. 용어가 너무 많잖아. <laughs> 이거 하나 두 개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게 여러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이런 게. 그래서 자꾸 보면서 익숙하게 이렇게 해야죠. 그리고 또 여러분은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제 생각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데 여러분은 써 있는 거 읽으면 이제 기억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문이 엄청난 힌트예요. 지문이. 그래서 그 지문 읽다 보면 관련 내용 기억나고, 아, 이거 맞다 틀리다 요 정도 판단하는 거는 실제 그걸 기억해서 말하는 것보다 훨씬 뭐랄까 준비를 덜 해도 된다. 요런 개념이에요. 요런 거. 그래서 뭐 여러분 읽고 나서 이렇게 이거 그렇잖아요. 영화를 보면서 아이 재밌다 재미없다 이제 이런 거는 우리 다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근데 영화 만들 수는 없잖아. <laughs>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자꾸 외울 부담 갖지 말고 대부분은 읽고 이해하면 해결된다. 그 얘기를 마무리로 좀 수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법적 안정성에 찾고 있는 공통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4번 구성요건적 효력 직접 규정한 실정법은 없어요. 아직. 국가기관 상호간의 권한 분배, 권한 존중의 원칙에서 근거를 찾을 수 있다. 이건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정법 <laughs> 이런 거 물어보면 또 엄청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이런 걸 다 풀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테마 90 이제 공정력과 선결 문제하고 소송 관련된 거 나오는데 이제 민사소송 따따 나오고 당연히 형사소송 따따 해서 나오겠죠. 근데 문제 한번 보세요. 엄청 많다 막. 그래서 개관을 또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신가 참 걱정이 됩니다. 힘들면 자꾸 카페 같은 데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얘기하세요. 그래서 저랑 같이 어떻게 또 뭐 방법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공정력과 선결 문제. 근데 그건 있어요. 여러분이 공부도 안 하고 걱정하는 건 <laughs> 그건 순서가 아니야. 일단 주어진 거 뭐 기본 강의를 듣는다거나 이제 OX 문제를 푼다거나 이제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해야 돼요. 그거 하면 여러분의 대부분의 고민은 해결이 돼요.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앉아서 내가 고민만 하지 말고 일단 뭐라도 하세요. 혼자 책 읽고 혼자 책 읽기 힘들면 강의 듣고. 제가 기본 강의에서는 좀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자꾸 여러분이 진입장벽을 낮춰가지고 그냥 강의 그냥 듣고 그냥 강의 들으면 그나마 들을만하다 이제 이렇게 만드는 것도 저한테는 중요한 이제 과제라고 보거든요. 되게 재밌게 좀 듣고 계신가요? 피드백 좀 주세요. 외로워요. <laughs> 자, 이제 공정력과 선결 문제 개관해 드릴게요. 행정행위가 적법하면 문제 없는데 이제 요 위법하다. 요 위법의 기준이라고 하면은 성문법도 있고 불문법도 있고 그런 겁니다. 대표적인 불문법 뭐가 있을까요? 행정법의 일반 원칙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는 그냥 이제 공부할 때는 그렇게 하잖아요. 비례원칙 위반이 위법하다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냐면 행정작용은 법에 따라야 되는데 성문법을 이게 성문법 대놓고 위반한다. 그런 거는 이제 별로 없거든요. 보통 성문법만 보고 딱 판단할 수 있는 거는 기속규범에 따른 행위, 기속행위인데 기속행위로 <laughs> 규정이 돼 있으면 행정청도 바보가 아닌 이상 그거 그냥 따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경우에 따라서 바보 같은 경우가 있긴 해요. 그건 문제 없는데, 근데 보통은 이제 규범이 재량규범으로 규정돼 있어서 그에 따른 재량행위를 할 때 그때는 성문법만 봐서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불문법을 보고 불문법 중에서도 관습법 뭐 이런 것보다는 보통 조리, 그 행정법의 일반 원칙 이제 요걸 보게 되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압축해서 말하면 그냥 행정법의 일반 원칙이 요거의 기준이 대부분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 원칙을 앞부분에서 배운 겁니다. 비평속보당이 그런 거예요. 좀 이렇게 자꾸 연결을 시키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법 영역에서도 하자가 엄청 크다, 중대 명백하다 라고 하면 무효예요. 당연 무효. 얘는 구제가 안 돼. 답이 없어. 노답이야. 교도소 보내야 돼. 근데 여기 <laughs> 너무 극단적인가? 여기 취소 사유. 그러면은 이때는 일단 유효고, 그러니까 권한기관이 취소하기 전까지는 유효다. 요걸 또 공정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권한기관에 법원 측면에서는 이제 행정법원 중에서도 취소소송 관할법원, 그러니까 당사자 소송 관할법원은 여기 안 돼요. 당사자 소송으로는 공정력을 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민사 형사법원 같은 경우에는 요 권한기관이 아닌 거죠. 근데 여기도 또 법원의 특성이란 게 따로 들어가는 거예요. 법원이기 때문에 행정작용이 적법한가 위법한가는 심사할 수 있어요. 왜? 법을 판단하는 기관이니까. 그런데 그 처분의 효력을 부인하는 거, 요 측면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그러니까 요 민사 형사법원은 처분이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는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라면 적법하다 하면 끝이죠. 여기 그리고 여기 중대명백하여 당연무효다. 그럼 또 끝이에요. 여기서 문제가 안 생겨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만약에 이 판단 결과 취소 사유에 불과하다라고 하면 민사형사법원은 스스로 취소를 못하기 때문에 처분이 유효함을 전제로 판결을 해야 돼요. 근데 무효 사유다. 그럼 속 편해지죠. 당연 무효이기 때문에 처분이 무효임을 전제로 판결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요 민사법원 이제 요거 나오는데 요거 하나 볼까요? 국배청구 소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법해야 됩니다. 위법해야 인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무원 처분 법 위반, 국민에게 손해가 발생했을 때 국민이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죠. 그러면 이제 민사법원에서 판단을 하는데 민사법원은 처분의 위법성까지는 다 판단할 수 있어요. 전혀 문제 없어요. 그리고 국배청구 소송에서는 위법 적법 여부만 판단하면 되지 거기서 더 나아가서 효력을 날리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여기는. 왜냐하면 그 처분을 날려주세요라고 청구한 게 아니라 저놈이 나쁜 짓 했으니까 돈 주라고 하세요. 이거 청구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민사법원은 처분이 위법하면 뭐 인용하고 적법하면 기각하고 전혀 거리낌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부반청 소송이 들어왔다. 이때는 요걸 인용하려면 이 법률상 원인 없이라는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 이게 무효여야 돼요. 그러니까 자 1억 과세 처분에서 이제 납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과세 처분이 위법하다라고 생각해서 돈 돌려줘라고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처분이 적법하면 당연히 못 돌려받겠죠. 그리고 그 처분이 위법한 것 중에서도 무효다. 그러면 당연 무효니까 무효임을 전제로 판결할 수 있어요. 그럼 부반청 인용 판결하는데 취소사유다. 위법하긴 하지만 취소사유면 민사법원이 못 건드는 거예요. 공정력 때문에 그냥 유효임을 전제로 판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부반청도 기각 판결이 나오게 되겠죠. 바로 형사법원도 시스템 똑같으니까 그냥 가봅시다. 자, 명령위반죄 같은 경우에는 이 명령, 국가의 명령을 위반한 국민을 처벌하려면 그 명령이 적법해야 돼요. 이거 아까 민소랑 다르게 위법한 게 아니라 적법해야 돼요. 어쨌든 위법 적법만 판단하면 요거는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형사법원에서는 전혀 거리낌이 없이 끝까지 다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처분이 위법하면 뭐 무죄, 적법하면 유죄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근데 각종의 무면허 땡땡죄 같은 경우에는 면허가 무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행정청이 면허 부여를 했는데 요 면허 부여에 이제 면허를 부여했어요. 그리고 얘가 운전을 했는데 이제 무면허 운전이라 그래서 검사가 기소를 하는 거죠. 그럼 법원에서 무면허 운전죄를 심리를 하는데 만약에 법원에서 심사 결과 적법 위법은 판단할 수 있죠. 적법하다. 그러면은 유죄죠. 그리고 이제 위법하다. 그럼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하자가 엄청 커가지고 무효다. 그러면 그냥 당연 무효. 형사법원이 스스로 이걸 무효다라고 무효라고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애초부터 무효임을 그냥 확인하는 수준인 거예요. 좀 무효였네? 이렇게 확인하는 거. 그래서 이제 무효면은 이제 무면허니까 무면허죄는 유죄 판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처분이, 저 면허 부여 처분이 취소 사유일 때 문제가 돼요. 위법하긴 한데 취소 사유에 불과하면 공정력이 그때 쓱 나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형사법원은 저 공정력을 제낄 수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공정력 얼굴 보면 유효라고 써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유효임을 전제로 판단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무면허가 아니라 유면허인 거고 무면허죄는 무죄 판결이 나오게 되는 거고, 요런 겁니다. 요 논리 구조가 여러분 한두 번 해서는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실강할 때도 요 포인트 가면은 이제 여러분 또 한번 이제 동공 지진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한술에 배부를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자, 봅시다. 행정행위의 위법 여부가 선결 문제. 그러면 다 판단할 수 있죠. 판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위법 여부는 판단할 수 있는데 처분이 취소 사유에 불과할 때 효력 부인을 못한다. 요것만으로 다 풀려요. 자, 유사지문 1번 판례에 의하면 손해배상 청구 소송 딱 이런 거 체크하고요. 철거 처분 위법 여부가 선결 문제. 손배소송, 국배소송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어요. 민사법원 위법 여부 판단하여 손해배상 판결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처분이 위법임으로 국가배상 나오면 처분이 취소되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저거 그냥 저는 위법해만 이렇게 확인하면 되지. 이 취소 사유 있지만 일단 유효한 처분을 취소해가지고 무효로 바꾸는 그런 권한은 민사법원에 없는데 국배소송에서 굳이 그렇게 바꿀 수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네, 관련 지문. 자, 교도소장 갑 X 뭐 이렇게 길어? 여러분 읽으세요. 아니, 제가 읽을게요. <laughs> 복역 중인 갑이 변호사에게 보내기 위하여 발송을 의뢰한 서신을 법률상 검열 사유에 해당하지 않음에도 발송 전에 검열하였고 위와 같은 서신 검열 행위로 말미암아 통신의 비밀이 침해되었다고 주장하며 다투고 X, 교도소장 서신 검열 행위에 대해서 취소 소송을 제기함이 없이 곧바로 아이고 여기 나왔네. <laughs> 국가배상 청구 소송 제기한 경우 수소법원 암소 말고 수소입니다. 안 할게요 이런 거. 자, 그래서 위법 여부를 심리 판단할 수 있다. 잘 보세요. 이거 다 필요 없잖아. 앞에 거 다 필요 없잖아. X 아니까. <laughs> 다 날려도 돼. 다 날려도 돼. 요 뒤에만 보면 돼요. 판단할 수 있죠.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나오면 오, 사례다라고 쫄지 마시고 키워드 찾으면 돼요. 위법한 행정대집행 완료되면 개고처분의 무효확인 취소를 구할 소익이 없다 하더라도 이건 관련 문제니까 포인트가 좀 다르죠. 손해배상 청구 소송 개고 처분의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니죠. 그냥 손배 청구 소송 바로 제기해가지고 민사법원에서 야, 저거 위법하네 그렇게 판단만 하면은 손배 청구 인용이 되기 때문에 굳이 개고를 취소해서 날린 다음에 손배 청구를 할 필요는 없단 얘기죠. 그리고 위법한 철거 명령 받고 건축물이 철거된 자는 철거 명령의 취소를 구하지 않고 곧바로 국가배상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과세 대상이 아닌 것 세무공무원이 직무상 과실로 과세 대상으로 오인하여 과세처분 행함으로 인하여 손해 나온다. 자, 취소되지 아니었다 할지라도 손해배상할 책임이 있다. 맞습니다. 핀트가 조금씩 다르지만 다 풀 수 있죠.